빈 건물들이 줄줄이 붙어 있고 불 꺼진 곳들이 도로를 따라 끝없이 이어집니다. 대출 이자는 매달 빠져나가는데 임차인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이곳을 분양받은 사람들은 좌절하고 있습니다. 수익형 부동산은 끝난 게 아니라 이제부터 진짜 시작이라고 하는데요. 최근 신도시를 지나가 본 분이라면 누구나 느끼셨을 겁니다. 건물이 엄청 많고 건물마다 플랜카드가 빼곡히 붙어 있습니다. 임대, 매매, 회사 보유분, 할인 분양 등등. 새 건물이지만 내부는 비어있고 광고 현수막은 붙어있지만 매수자가 없습니다. 동탄, 송도, 고덕, 운정 같은 신도시는 최근 몇 년간 가파르게 성장한 지역들입니다. 수십만 인구가 대거 유입되고 대형 개발과 교통망 호재가 잡히면서 많은 사람들이 투자했던 곳들이죠. 그러나 최근 상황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신도시의 공실률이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고 급매물이 쏟아져도 매수 수요가 없습니다. 분양 당시 약속된 수익률은 반토막까지 떨어졌고 대출금리 폭등으로 경매로 나오는 매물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유동인구가 예상의 절반도 되지 않는다. 5층짜리 건물에 6개월째 한 명도 안 들어오고 있다. 공실이 늘어나고 대출이자는 감당이 안 된다. 이런 얘기가 들려옵니다. 그동안 상가들과 지식산업센터, 생활숙박시설 등은 아파트와 달리 꾸준한 임대 수익을 기대하는 투자처로 알려졌습니다. 하지만 지금 상황은 정반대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속도로 수익형 부동산 전반이 무너지며 투자자들이 벼랑 끝에 몰리고 있습니다. 건물의 공실 문제는 이미 전국적인 이슈입니다. 하지만 특정 지역에서 유난히 심각합니다. 세종시의 경우 한 구역 전체가 공실률 40%를 넘는다는 보도도 나왔습니다. 평택 고덕신도시는 삼성 반도체 효과를 기대하며 상업시설과 지식산업센터가 우후죽순 늘었지만 정작 상권이 자리를 잡지 못해 낮에도 불 꺼진 건물이 흔합니다. 한 수분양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분양가 10억 상가를 7억의 급매로 내놨는데도 문의 한 통 없어요. 임차인도 없고 매수자도 없고 그냥 계속 이자랑 관리비만 나갑니다. 상가가 무서운 건 수익이 나야 유지되는데 수익은 고사하고 기본 고정비조차 감당되지 않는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지식산업센터는 임대 걱정 없는 투자처라며 2020년, 2022년 사이 대한민국에서 가장 많이 판매된 수익형 부동산입니다. 그러나 지금 상황은 뉴스가 말해주고 있습니다. 기업 이전 수요 감소, 스마트 오피스 확산, 과잉 공급과 금리 상승으로 공실 부담 폭증. 특히 평택 고덕, 남양주 다산, 검단 등에 들어선 대규모 지식산업센터는 공실률이 빠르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임대료는 하락하고 투자 수익률은 이자조차 못 따라가는 곳이 많은 상황입니다. 생활 숙박시설은 규제 회피용 투자 상품으로 각광받았습니다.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고 호텔식 운영을 내세우며 월세 수익까지 약속했죠. 그 결과 전국 곳곳에서 엄청난 속도로 완판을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현실은 완전히 뒤바뀌었습니다. 월세 수익은 거의 없고 대출이자 부담만 폭증하며 실거주가 어려워 임대도 애매합니다. 특히 제주, 부산, 강원도의 레지던스는 수익률이 1, 2% 수준으로 추락하면서 대출 이자조차 감당하지 못하는 사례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실제 현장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을까요? 지금 그곳에서는 수억 원을 깎아도 팔리지 않아 절망하는 은퇴자의 한숨과 5억 원의 대출 이자를 감당 못해 큰 손실을 안고 모든 걸 경매로 넘긴 30대 청년의 절규가 들립니다. 그리고 자금 압박의 스트레스로 완치됐던 병이 재발한 사람도 있습니다. 이곳은 누군가의 꿈이 무너진 거대한 빚의 무덤이 되고 있습니다. 어쩌다 공실지옥 유령도시가 되어버린 걸까요? 먼저 살펴볼 곳은 경기도 평택의 고덕신도시입니다. SRT와 수도권 전철이 지나는 지제역이 있고 고덕 IC를 타면 곧바로 수도권 곳곳으로 연결됩니다. 인근엔 삼성전자 평택 캠퍼스까지 자리 잡고 있죠. 덕분에 아파트 같은 주거시설도 많이 들어섰습니다. 전용 84타입 아파트 가격이 8, 9억 심지어 10억까지 올랐었죠. 하지만 요즘 이곳의 상황은 180도 달랐습니다. 아파트 가격도 많이 하락했지만 업무 기능이나 상권은 사실상 죽었다고 표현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특히 지식산업센터 겉은 그럴듯하지만 막상 안으로 들어서면 수많은 기업 대신 공실만 가득합니다. 한 지식산업센터는 연면적이 약 4만 5천 제곱미터입니다. 이 초대형 건물이 그냥 통째로 비어가고 있는 겁니다. 이게 고덕신도시만의 문제일까요? 절대 아니죠. 경기도 전역으로 보면 지식산업센터 수만 호실 중에 절반 가까이가 공실이라는 충격적인 분석까지 나옵니다. 어떤 지식산업센터는 1층에 있는 상가자리들이 말도 안 되는 가격까지 내려왔습니다. 최초 감정가가 16억이었는데 계속 유찰되면서 무려 3억까지 떨어졌죠. 그런데도 관심 갖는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또 다른 신도시인 남양주 다산을 보겠습니다. 8호선이 연장돼서 잠실까지 20분대 주파가 가능해졌죠. 다산 신도시에 있는 아울렛은 주말에 그야말로 난리가 아닙니다. 황금 입지라는 말이 딱 어울리죠. 그런데 이 아울렛에서 딱 길 하나만 건너면 완전히 다른 풍경이 펼쳐집니다. 연면적 10만 평. 엄청난 규모의 지식산업센터입니다. 원래 계획은 이 건물 안을 트램이 다니면서 사람들을 실어 나르는 거였습니다. 하지만 유동인구가 너무 없어서 트램은 운행도 거의 못해보고 먼지만 쌓여가고 있습니다. 상가는 더 심각합니다. 걸어도 걸어도 끝이 안 보이는 1층 상가들 대부분이 텅 비어 있어요. 임대료 렌트 프리 이런 현수막을 붙여놔도 찾는 사람이 없습니다. 정말 소름이 돋는 건 이 수많은 공실 하나하나마다 전부 주인이 있다는 점입니다. 이런 현상 새로 생긴 신도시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일기 신도시의 상징이었던 일산을 볼까요? 한때 권리금만 수천만 원에서 1억을 넘었던 라페스타, 지금은 렌트 프리로 주면서 월세를 깎아줘도 사람이 안 들어옵니다. 서울과 가깝다는 입지 하나만으로는 도시가 살아남을 수 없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 위기의 지역들에 투자했던 사람들은 지금 어떻게 됐을까요? 평택 고덕신도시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고덕신도시의 지식산업센터 한 호실 분양가가 약 4억 중반이었어요. 하지만 지금 시세는 3억 6천만 원대. 분양가에서 수천만 원 떨어진 마이너스 프리미엄이 붙었습니다. 팔리지 않으니 월세라도 놓으려 하지만 현실은 더 처참합니다.
보증금 500만 원에 월세 60만 원. 심지어 이런 매물조차 안 나가고 있습니다. 한번 계산을 해볼까요? 당시 투자자들이 4억대에 분양받기 위해 70%인 2억 8천만 원을 대출받았다고 해보겠습니다. 현재 금리로 월 이자만 최소 110만 원에서 130만 원입니다. 월세 60만 원을 받아도 매달 60만 원이 넘는 돈을 자기 돈으로 메꿔야 하는 상황입니다. 팔아도 수천만 원 손실, 가지고 있어도 수십만 원씩 빠져나가는 최악의 현실. 결국 버티지 못하고 무너지는 사람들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올해 40대 초반 한 가장의 이야기입니다. 그는 2020년 부동산 호황기 때 평택 고덕신도시 지식산업센터 3개 호실을 한꺼번에 분양받았습니다. 당시엔 대출이 7, 80%까지 나왔으니까요. 약 8억 원을 대출받아 잔금을 치렀죠. 하지만 완공 이후 공실 폭탄이 터졌습니다. 임차인을 구하지 못하는 상황에서 그가 매달 감당해야 할 8억의 대출이자만 400만 원에 달했습니다. 그는 3년 넘게 이 엄청난 이자를 이 악물고 감당하며 버텼습니다. 하지만 2024년 초 신용대출을 갚지 못한 것을 시작으로 그는 결국 무너졌습니다. 3개 호실은 전부 경매로 넘어갔습니다. 그가 그동안 낸 이자와 경매로 싸게 팔리면서 발생한 원금 손실은 수억 원. 단순 계산으로만 총손실이 4억이 넘습니다. 이런 사연이 알려지자 사람들 반응은 딱 둘로 나뉩니다. 누가 억지로 사라고 한 것도 아닌데 욕심이 부른 결과다. 투자는 본인 책임이다. 라는 냉소적인 반응. 반대로 이건 분양회사의 잘못이다. 월세 수익으로 이자 내고도 남는다고 꼬드긴 분양사가 문제다. 정부가 책임지고 보상해줘야 한다. 이런 분노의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일이 왜 일어났을까요? 우선 분양받은 사람들은 안정적인 임대 수익을 기대했지만 현실은 공실이었습니다. 비용, 즉 대출이자와 관리비는 매달 100% 꼬박꼬박 빠져나갔죠. 수익은 없는데 비용은 계속 나가는 상황이 그들의 자금 흐름을 완벽하게 무너뜨렸고 결국 삶 전체가 무너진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들은 대체 어떻게 이 위험한 상황에 처하게 된 걸까요? 이 모든 비극의 씨앗은 아이러니하게도 정부의 강력한 부동산 규제에서 시작됐습니다. 지난 상승장 부동산 열기가 과해지면서 정부가 부동산 대책을 통해 아파트 같은 주택 대출을 꽁꽁 묶어버렸습니다. 집값은 폭등하는데 규제가 시작되자 시중에 풀린 유동자금은 갈 곳을 잃었습니다. 바로 그때 아파트 대신 오피스텔, 빌라, 지식산업센터, 상가들이 구세주처럼 떠올랐습니다. 주택이 아니기에 사업자로 등록만 하면 분양가의 70%, 많게는 80%까지 대출이 나왔습니다. 게다가 세금까지 이득을 볼 수 있었습니다. 현금 몇 천만 원으로 수억짜리 사무실의 주인이 될 수 있었던 거죠. 그런데 여기서 치명적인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지식산업센터는 이름 그대로 산업을 위한 공간입니다. 법적으로 실제 사업을 운영하는 사업자만 분양받을 수 있습니다. 평범한 직장인, 주부, 은퇴자들은 자격이 안 되는 거죠. 하지만 분양회사들이 이 문제를 알아서 잘 해결해줬습니다.
여기서 문제가 생겼던 거죠. 이들은 일반 개인 투자자들에게 서류만 받아 정보통신업 같은 사업자를 등록시켰습니다. 수십만 원의 비용만 내면 다른 명의로 사업자 등록을 대행해주기도 했습니다. 심지어 제조업이나 IT 업종이 아닌 임대사업자도 된다며 꼬드겼습니다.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혹해서 계약을 하게 됐습니다. 분양회사는 분양가 80%까지 대출이 가능하다고 했지만 막상 은행에 가니 50%만 가능한 경우도 있었습니다. 또 월세를 받으면 이자 내고도 남는다고 했지만 현실은 공실인 경우가 허다했죠. 매달 나가는 이자 수백만 원을 감당하기 어려워 파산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물론 제대로 알아보지 않고 과도하게 대출을 받아 계약한 사람들에게도 문제가 있습니다. 하지만 과장 또는 허위 광고로 소비자들을 현혹시킨 분양회사가 있다면 마땅히 보상을 받아야겠죠. 또 과거의 정부 정책이 문제였다는 말도 있는데요. 부동산 폭등 시기에 주택 가격이 과도하게 상승하자 정부는 주택시장을 강하게 규제했습니다. 상대적으로 지식산업센터의 대출이 쉬워졌고 세금과 다른 규제에서도 자유로웠죠. 이 불균형이 많은 사람들을 이끌었습니다. 그리고 건설회사와 부동산 관계자들은 그 흐름에서 돈을 벌기 위해 움직였던 거죠. 그래서 실제 기업 수요가 있는지, 얼마나 많은 기업이 입주할 것인지 검증도 없이 지식산업센터를 무분별하게 짓기 시작했습니다. 그 결과 전국 지식산업센터의 무려 50%가 경기도에 집중되는 공급 폭탄이 발생했습니다. 어떤 건물은 법적 문제로 아예 건물 자체가 폐쇄된 곳도 있습니다. 이미 수년 전부터 일부 전문가들이 공급 과잉이다, 신규 착공을 제한해야 한다, 이렇게 계속 경고했습니다. 하지만 수익에 눈이 먼 건설회사들이 빈 땅을 그대로 방치할 리 없었죠. 그때 무리하게 뛰어든 건설회사들 중 상당수는 지금 파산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지금 수도권 곳곳에서는 지식산업센터뿐만 아니라 상가와 오피스텔까지 줄줄이 위기를 맞았습니다. 분양 당시에는 이런 말이 넘쳐났습니다. 신도시라 수요가 탄탄해 공실 걱정 없다. 월세 받으면서 이자 내고도 남는다. 요즘 상가는 수익률이 은행 이자보다 훨씬 높다. 부동산 투자는 현금 흐름이 좋은 상가가 제일 유리하다. 실제 상권과 임대 수요를 따져보지 않은 채 계약부터 한 사례가 수두룩했습니다. 하지만 막상 건물이 완공되고 나니 상황은 전혀 달랐습니다. 오피스텔은 예상보다 훨씬 적은 임차 수요로 공실이 길어졌습니다. 또 겨우 임차인을 구해도 월세는 분양 당시 제시됐던 수익에 한참 못 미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상가는 더 심각합니다. 카페, 식당, 편의점, 약국, 학원 등 들어오면 무조건 장사된다고 했던 업종 상당수가 줄줄이 폐업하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가장 큰 타격을 받은 사람들은 대부분 소규모 자영업자이자 개인 투자자들입니다. 노후 준비를 위해 퇴직금, 전세 보증금, 오랜 저축을 합쳐 상가들과 오피스텔, 지식산업센터들을 매수했는데요. 결과적으로는 대출이자와 관리비만 내는 상황에 내몰렸습니다. 최소 보장 임대를 내세웠던 일부 상품들은 약속됐던 기간이 끝나자마자 임대료가 절반 수준으로 떨어지거나 임차인이 아예 나가버렸습니다. 이렇게 오피스텔, 상가, 지식산업센터에서 동시에 공실이 늘어나면서 곳곳에 매물이 쌓이고 있습니다.
분양 광고와 상담사들의 말을 믿고 계약했던 사람들 중 대출을 과도하게 받은 사람들은 결국 버티지 못하고 무너지고 있습니다. 올해 37살 한 청년의 이야기입니다. 그는 2021년 부동산 호황기 때 송도의 신축 구분상가를 분양받았습니다. 건물의 모퉁이 자리였고 횡단보도가 앞에 있어 편의점이 들어오면 성공할 거라 생각했습니다. 가격이 비쌌지만 당시엔 대출이 70%까지 나와서 계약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완공 이후 180도 다른 상황이 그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임차인을 구하지 못하는 상황에서 그가 매달 감당해야 할 대출이자만 200만 원에 달했습니다. 그는 2년 넘게 이 엄청난 이자를 이 악물고 버텼습니다. 월세를 낮추면 상가 가격이 떨어진다는 걸 듣고 계속 공실로 뒀는데요. 2년이 지나 더 이상 버티기 힘들었던 그는 결국 월세를 낮춰서라도 계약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게다가 2개월 렌트프리까지 주면서 계약했죠. 그가 2년간 낸 이자와 관리비만 수천만 원이었어요. 또 이제 월세를 낮췄기 때문에 분양받았던 가격에도 팔기 어려워졌습니다. 이런 일이 지금 서울 수도권, 지방 가리지 않고 전국적으로 발생하고 있습니다. 물론 그 중에는 자기 자본과 대출을 적절히 활용해서 현금 흐름을 만들어낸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렇게 피해를 본 사람들은 대부분 무리하게 대출을 받은 사람들이죠. 오늘 이야기에 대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지금 우리나라 부동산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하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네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